누구야?
이하얀 사골국.
이하얀 사골
이하얀 사골국이래. <laughs> 이하얀 사골국.
그거 진짜 존나 너무했잖아. 하야테님은 뭐 할까? 하야테님은 사실 하야테님은 맥주나 술 팔아야 되는데 근데 안 되죠. 이제 주류는 팔면 안 되죠.
그치. 주류 팔려면 피곤해지겠지.
하야테님은 뭘 팔아야 돼? 그래, 그냥 뭐 도, 도넛이나 막 그런 건데 방사능 모양 뭐 그런 거 말고
하야테 핑크 도넛 <laughs> 좋아하지도 않는데.
<laughs> 돼지 불고기 좋다 좋다.
좋다, 야, 난.
기간 한정 메뉴로 불고기 덮밥을
난 우고보다 이 채팅 먼저 읽었거든. 하야테 돼지불고기. 그래서 우고가 아, 그건 너무하잖아 라고 할 줄 알았는데 좋다 좋다라고 하는 게 우고는 진짜 확연히 이하얀보다 하야테를 싫어하는 게 틀림이 없다. 이하얀 사골국은 아니 너무하잖아 라고 했는데 하야테 돼지불고기는 좋다 좋다야?
팔자. 한돈 말고 이제 하야테돈 <laughs>
제 배네.
태돈 태돈 덮밥.
제 배네 무시당했어. 하야테가 제 배네 쳤는데.
태돈 태돈 아 텐돈 말고 이제 태돈. 태돈 좋은데 태돈? 하야테 덮밥 태돈. 근데 이제 시키면은 불고기 덮밥 딱 나오는 거지. 재밌다. 태돈 좋다. 기억해 놓으세요 여러분들. 태돈. 하얀님 사골국은 진짜 너무 너무하고.